JP 모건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들. JP 모건은 월스트리트에 남긴 유산으로 많은 이들에게 기억되는 인물입니다. 다음은 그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들입니다. 모건은 타이타닉에 탑승할 예정이었음. 1912년 RMS 타이타닉이 빙산에 충돌하여 1,500명 이상의 사망자를 초래했습니다. JP 모건은 이 호화선의 첫 항해에 탑승할 예정이었지만 출발 몇 시간 전에 취소했습니다. 모건은 비염과 주사 피부염으로 고생함. 모건은 어린 시절부터 주사 피부염에 시달렸습니다. 그의 코는 비대해지고 보라색으로 변했으며 이는 비염으로 인한 결과입니다. 군 복무를 회피함. 앤드류 카네기와 존 D. 록펠러와 함께 모건은 군 복무를 피하기 위해 누군가에게 $300를 주고 대신 복무하게 했습니다. 런던 지하철 사업 실패. 모건은 런던 지하철에서 경쟁하기 위해 철도 건설을 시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그는 이를 가장 큰 사기라고 표현했습니다. 출중한 카리스마. 모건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신체적으로도 크고 눈에 띄는 코와 날카로운 눈을 가졌습니다. 사진 촬영을 싫어하는 성격이었습니다. 실패한 사업을 성공으로 전환함. 19세기 동안 모건은 실패한 사업을 인수하여 성공적인 기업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이 과정은 모건화 MORGANIZATION라 불렸습니다. 뉴욕 최초의 전기조명 주택 소유. 모건은 1882년에 219 메디슨 애비뉴에 있는 집을 구입하여 뉴욕 최초의 전기조명을 갖춘 주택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유명한 인용구와 연관됨. 가격을 물어봐야 한다면 당신은 그것을 감당할 수 없다는 인용구가 모건에게 attributed 됩니다. JP 모건 Reserve 카드. JP 모건 Reserve 카드는 부유한 사람들만 소지할 수 있는 카드로 최소 1천만 달러 이상의 자산이 필요합니다. 이 카드는 지출 한도가 없습니다. 결함이 있는 소총을 사고 팔음. 미국 남북전쟁 동안 모건은 결함이 있는 소총을 판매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그는 이 소총을 30달러에 구입해 22달러에 판매했습니다. 미국 경제를 두 번 구함. 1800년대 후반 모건은 1893년에 350만 온스의 금을 재무부에 기부하고 1907년에는 뉴욕 은행 산업을 구했습니다. 사망 당시 8천만 달러의 재산을 남김. 모건은 사망할 때 약 8천만 달러의 재산을 남겼습니다. 이는 당시로서는 큰 금액이었습니다. 세계 최초의 10억 달러 기업 창립. 모건은 철강 산업에 투자하여 세계 최초의 10억 달러 기업인 카네기 스틸을 세웠습니다. 수면 중 사망. 1913년 3월 31일 모건은 이탈리아의 한 호텔에서 수면 중 사망했습니다. 그의 사망 소식에 월스트리트의 깃발이 반기게 달아졌고 주식시장이 몇 시간 동안 문을 닫았습니다.